Baby, I want you to know.
네, 밑에서 그냥 총알 빼도 될 것 같아.
아직 내려가지 마. 안 돼, 안 돼. 보트 안
밑에서 총알 빼.
강 패러 갈래요 지금?
된다고.
이거 한 분이 나 이거 최고 몸 댈 때 C4 붙여줘야 돼. 할 수 있겠어요?
이속 빠른 분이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명이 터렛 어그로 끌고 한 명이 이제 가서 C4 설치하는 거지.
켜가지고 이속 제일로 빠른 거는 우님이니까 우님이 해야죠.
너잖아요. 이진님 타줘요.
네.
그 부엉이 그것 좀 가져와줘요.
이중이야.
C4.
오케이. 저 왔어요. 뒤쪽에 있어요.
아, 이거 생각보다 아픈데.
아, 사람 구빈님, 구빈님
아, 네, 저 아직 부활 리스폰.
부활 리스폰? 아프면 빼요. 체력 몇이야?
지금 반 깎였어요, 거의.
반, 오케이. 천천히 빼요.
왜요, 왜요?
천천히 빼, 천천히.
근데 보트 안 보이지 아직.
네.
네. 근데 보트 오면 한순간에 다 죽는 필이긴 한데, 이거.
슬슬 가까운데? 거의 나 지금 50에 15야. 그래서
전 좀 빠져 있을게요.
그럼 걔 거의 40쯤 왔다는 거거든? 거의 다 왔어.
보트 오면 이거 한순간에 다 죽긴 해, 진짜.
그 끽해봤자 한 3, 4분 뒤에 도착해.
쟤 장총 쏘는 거야? 귀엽네?
이 자식들.
뭐야, 왜 총알 안 쏴?
얘가 쏘는 거.
어?
페이크인가? 계속 전진, 계속 전진.
이거 살짝 페이크 같은데.
아, 이거 총알 설정 다 낮게 하는 거.
낮음이라도 너무 안 쏘는데?
계속 전진해요?
아, 그럼 제가 그거 던져볼게요. 위에다가. 가스.
오케이, 오케이.
그거 빼요. 좀 앞으로, 좀.
저 마취탄 있음. 그거 뭐야?
벌레, 몰라, 굴러던지자, 조심, 조심.
낮음이네. 터져요.
낮음이에요?
요격 돼요, 요격.
오케이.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트 안 왔지 우리. 나의 적.
네, 오면 말씀드릴게요. 어디에요?
거의 다 와가.
뭐야?
오케이.
뭐야?
딴 데서 쏘는데요?
어? 응?
보타?
보트 아니야 그거?
보트?
보트다, 보트. 보트 왔다.
보트 왔어요, 보트.
맞지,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딱 이 타이밍 걸렸.
보트 왔어요.
빼요, 빼요.
이거 뺄 수가 없는데? 와, 이건 죽었다. 이거 못 뺨.
아, 이거
이거
오케이, 마취탄으로 다 마취됐어.
빨리 써야 되는데.
오케이, nice!
한 명 마취됐어, 한 명, 한 명.
오케이.
달아. <laughs> 주지님 죽었어요 혹시? 주지님도?
저 안 죽었어요.
오케이, 하나 킬, 하나 킬.
오케이, 나이스.
스테고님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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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Nice, nice.
스테고 나와봐. 돌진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거기 스테고 머리 앞에 시체 하나 있다. 머리 앞 한 10m 앞 밖에 배 뺀다.
아,
네. 저 지금 30.
트리키 오른쪽, 트리키 오른쪽, 트리키 오른쪽.
기다려봐, 기다려봐. 총 쏴야 돼. 그거 turret, turret, turret. 보트 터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31에 칼 좀
딴 랩터.
부엉이 조심, 부엉이 조심, 부엉이.
멍이, 멍이.
아, 뭐야 이거?
부엉이! 까비.
부엉이 죽었어요?
예, 죽었어요.
예.
이거 이 배에서 태어났어요. 여기서 좀 가져가세요. 가져가요.
얘네 너무 센데?
아락하니까 화나가지고.
지금 저 최대한 버티고 있거든요.
아, 이거 트리케도
최대한 버티는 중.
한 번만 브리핑 해보세요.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뭐라고요?
지금 얘 와가지고 C4 터뜨리고 있어요, 트리케.
아, 잠깐만.
지금 쟤네 집 앞은 지금 15님이 아예 먹었거든요. 네, 스티버스 혼자
아, 그래요?
예, 제가 지금 먹고 있어요.
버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빨리 가든
그럼 어떡해.
저
보트 내가 비벼줘?
뭘 해야 돼요.
지금 왔어요.
일단 진정하고 우회 의견.
문동.
보트 비벼 말아요.
저는 뗏목 만들고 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아, 보배 비벼, 아, 비벼요, 비벼. 보트 비벼요, 비벼.
C4 맞던 말던 일단 비빕니다 그냥.
네, 보트 비비고, 예, 비비고 이제 뗏목이랑 C4만 몇 개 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아이, 마취 조심, 마취 조심, 마취 조심.
보트
집 들어갔다.
집 들어갔네. 어, 그 보트 빈 거 아니야, 지금?
아, 이거 어떡하지? 이 템 먹어서
지금 C4 우리 C4 다 잃었잖아.
몇 개 잃었어요?
울 죽어가지고. 울 안에 다 있었잖아요, C4.
네, 우란이 다 있었어요.
우리 죽었잖아.
뭐야, 문 열렸다.
쟤네 거리 좁힌다. 지금 안에 사람 있어요. 조심, 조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샷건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우리 C4가 없죠, 지금.
저 지금 샷건 탄이 없네.
네, 그래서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보트 너 쫓아가지 말고 빼봐. 일단은 빼고,
아, C4 있다, C4 있어. C4 19개 있다.
뭐 있어요?
아, 있어요? 그럼 털어. 없애, 조져.
있어요?
지금 내가 얘 보트 있던 위치에 정박했어 그냥.
그럼 깨면 되지.
아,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한 번만 좀 말 좀 할게요. 그 C4 리모컨 있는 분 있어요? 리모컨 있는 분?
거기 베이스, 거기 뭐 있냐.
베이스에 있어요, 베이스에.
포브에 있어, 포브에 있어. 포브에 있어, 포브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트 다시 왔어요.
그,
보트 다시 왔어. 또 계속 와요 얘.
네.
그러니까, 아니야, 비비지 말고,
샷건이라 뭘,
거리만 계속 보세요.
어, 잠깐만, 없는데?
잠깐만.
저희 운님 없는데요?
네?
무기가 무섭네.
없어요?
없는걸요?
없어요?
가운데 창고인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나 봤었는데, 어딨지?
뭐가?
어, 잠깐만, C4 과연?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터트려요, 터트려요.
나이스. 오케이, 나 다시 이동할게요. 얘네 C4 없는 거, 얘네 C4 배에
Hello, my friend.
님 포닥,
없는 거 확실하거든요. 이거 계속 비빌게요 그냥 이제.
Hey, friend.
야, 배 입구 안 닫고 가는 거 실화냐 근데?
이거 입구 잡아, 이거 지인 입구 봐주세요. Hey, friend.
네. 뭐야. 네, 와가지고,
배 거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불러주심, 불러주심.
아, 도망갔어요.
아씨, 탄약이 없어가지고 견제를 할 수가 없네. 못 쏜다. 조심, 조심.
자, 이제 갑니다.
양궁, 양궁. 아니네?
마무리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냥 쇠에다.
쟤네 다 떨어졌나봐 진짜로. 쇠네 쏘는 거 보면.
터렛 빼, 터렛 빼, 터렛 빼.
절대 조심.
구비님, 구비님, 이거 좀 던져줘.
네.
일단 벽 터트리죠, 여기.
이거 stego 치워요, stego, stego
위에 붙었다,
와,
치워요.
위에.
이거 제발.
아, 일단 stego 치워요.
어디다가,
안장 있는 거야 되는데.
어디다가.
펑펑펑.
안 되나, 안 되나.
이상하게. 1인칭, 1인칭.
안장 있는 거다, 오케이.
1인칭, 1인칭.
1인칭, 1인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밖에 봐주세요, 밖에, 밖에. 밖에 봤단데, 여기 말고.
본중, 본중.
프테라 타도 되죠?
네.
터렛 만다,
다 왔어요 지금. 일단 이제 여기다 그냥 땅
나 벽 터트려야겠다.
네, 계속 올라던.
박아두면 돼요. 여기다 박아두면 이제 아무것도 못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펑펑펑.
포탑 있는 거 아니야?
있어요. 근처에 있어요.
안에 사람, 안에 사람.
오케이, 사람. 폭탄 있어요, 그거? 그 생체 그거, 저 기절시키는 거. 기절시키는 거.
마취탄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하방 못 지져요, 안에? 터진다, 마취탄.
오,
마취탄.
저 마취탄 있다.
마취탄.
저 마취탄 있어요.
조심, 마취탄 조심, 밖에. 니구님.
안에 사람, 안에 사람. 오케이, 사람. 사람 죽임, 사람 죽임.
나이스.
어,
얘네
사람 필.
마취.
보트 뺀다, 보트 뺀다. 보트 뺄깍 본다.
설마, 시부님도 자요?
저 지금 방부면 껴서 앉아요.
<laughs> 나이스.
들어와서 침대 다 부숨.
오케이.
일부러 거리 유지하면서 가야지.
어,
이번엔 내가 좀
오, 대박, 대박, 대박.
전 쿨타임.
미쳤다,
왜?
왜요?
미쳤다.
왜?
뭔데?
아르젠, 아르젠.
아르젠 나이스.
저 시작.
아르젠 누가 가져왔어요?
스테고 안에 있을 거예요, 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챙겨놨어, 이거. 혹시 몰라.
와, 실리카치기 개 많아.
확인, 확인.
뭐야, 이거. Anglerfish, 아르젠, 아르젠, 랩터 필요 없고.
네, 다 있어요, 여기 안에.
앵글러피? 개꿀.
어디가, 얘 어디가?
개꿀. <laughs> 10호 터트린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불로 지질 수 있죠? 이거 불로 지질 수 있죠?
아, 저 화방 부서졌어요.
10호, 뭐 터뜨리는 소리 들리는데?
오케이.
우리 10호야?
네, 우리 10호예요.
아, 오케이. 왔다, 보트 다시 왔어요.
오케이.
얘네 이거 10호 숨긴 거 아니겠지, 얘네? 보트 왔어요.
네. 네, 쓰레기.
오케이, 별거 없음.
예. 별거 없네, 여기는.
스테고에 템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고, 유고.
오일 버리고. 실리카 진주 개 많네.
오, 안장, 안장, 안장.
뭐 있어요?
벤 여기 있어.
안장 5조요.
오, 오, 우열 케찰 플랫폼.
어디?
그 안장 5조, 안장 5조.
대가 기가노토. 좋은 거 많네, 얘네. 이 발전기인가? 여기 안에 있는 거?
한번 써볼까요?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한번 터뜨려봐요. 뭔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백백. 오케이, 금고.
금고!
미쳤다.
제가 C4 좀 만들어 올까요?
네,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네.
천천히. 진짜 이 핑 때문에 진짜 엉망진창이야. 어떻게 잘했네, 그래.
이거 <laughs> 질 뻔했네.
진짜 이걸 질 뻔했네.
잘못하면은.
진짜.
그리고 프테라 좀 가만히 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약간.
어? 뭐지?
앞에다가
발 뭐예요?
자, 터뜨려 봅시다, 그럼.
모르겠어요.
몸에 뭐요?
뭐야?
데미지가 씹히나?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와, 안 들어갔어.
하나씩 붙여봐요.
오케이, 오케이.
나 6개 더 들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왜,
하나씩 붙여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여기 맞네, 맞네.
자네 때문에.
<laughs>
응?
맞네.
한 발 더, 한 발 더.
마지막 한 대기,
야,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오세요.
대기,
쉬어요.
개떼같이 달려들어.
뻥이요.
대기.
아.
뻥이요.
빡이요. 나이스.
다
인벤토리가 이게.
뭐야?
겁나 빨리 달려드네.
뭐야?
어? 뭐야, 뭐 이런 소리.
나 왜 기절이야?
아, 설계했었어.
옛날 우리 창고인데? <laughs>
그냥 옛날 우리 건데?
그러니까 옛날 우리 건데?
우리 세관장 회수.
애매하다.
뭐야, 내 거, <laughs> 내 아이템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아!
됐어, 갑시다.
아, 나이스.
끝.
어.
아, 뭐야, 둘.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뭐야.
여기다 왜 터뜨렸어?
저희 모두 꿈나라로 갑시다.
오케이.
너무 흥분하셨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다들 오늘 레이드를 끝냈군요.